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 학년 내신, 네, 미래엔 교과서에 있는 어부사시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부사시사는 음, 어부의 사계절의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때 어부는 진짜 물고기를 잡아서 생업으로 먹고 사는 어부가 아니고, 네, 가짜 어부. 뭐 하는 어부? 자연 친화를 어부로 삼는, 자연 친화를 어부로 살, 삼고 있는, 네, 가짜 어부입니다. 우리 가짜 어부를 뭐라고 하냐면 가어옹이라고 해요. 가어옹. 얘는 자연 친화하는 가짜 어부라는 뜻입니다. 네, 가짜 어부고요. 어쨌든 사시사인데요. 사시는 사계절. 이 어부의 사계절의 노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얘는요, 총 사십 수의 연시조로 되어 있다. 연시조. 총 사십 수의, 수의 연시조. 네, 이 연시조가 뭔지 아시죠? 시조가 여러 개 붙어 있는 거. 네, 그, 이 사십, 왜 사십 수일까요? 봄 열 개, 그죠? 여름 열 개, 가을 열 개, 그래가지고 총 사십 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본문을 이렇게 볼 건데, 지금 이 미래엔 교과서에는 춘사 일, 하사 이, 그리고 춘, 추사 이, 동사 사, 요렇게만 인용이 돼 있네요. 네, 그러면 요것만 일단 보, 보도록 할게요. 춘사 일, 봄입니다. 그죠? 봄 일수입니다. 네, 앞개에 안개 걷고 뒷매에 해 비친다 이랬어요. 앞개에 안개 걷고 뒷매에 해가 비치는구나. 네, 그 아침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뭐뭐에 뭐뭐하고 뭐뭐에 뭐뭐했다. 무슨 법? 대구법 사용됩니다. 그죠? 대구법이 사용되고 있다. 뱉더라, 뱉더라. 이게 뭐예요? 이거. 요거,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가 핵심입니다. 어부사시사에서는 얘 뭐예요? 후렴구예요. 근데 후렴구를 후렴구 일과 후렴구 이로 나눠볼게요. 후렴구 일은, 일은 뭐냐면 배 띄어라, 배 띄어라죠. 그 다음에 이에는 뭐예요? 다 뜰어라, 다 뜰어라요. 그 다음에 이어라, 이어라요. 자, 보세요. 배를 띄워야죠. 그 다음에 닻을 들어야죠. 닻이 뭐예요? 이렇게 생긴 그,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있죠? 그죠? 네, 이렇게 배 움직이지 말게 하는 거. 배가 뜨려면 닻을 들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노를 저어야죠. 그래서 배 띄어라, 닻을 들어라, 그리고 노를 저어라. 자, 그러면 이 후렴구 일은, 이거 진짜 핵심, 진짜 중요한 거. 네, 배의 출항에서부터, 출항에서부터 정박까지의 과정을, 정박까지의 과정을 순차적으로 보여줍니다. 순차적으로 보여줍니다. 아, 이게 배가 띄, 배를 띄어서 다시 돌아오는 과정을 보여주는구나. 그러면 이 후렴구 일의 기능은 무엇이냐면 작품 전체를, 작품 전체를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
네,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이 유기적이라는 말은 되게 긴밀하게, 긴밀하게 연결한다라는 거예요. 긴밀하게 연결한다. 그러니까 이 짜임새가 일에서부터 십까지가 배 띄우고 닻을 들고 그 다음에 노 젓고 뭐 돛을 달고 그 다음에 돛을 나중에 내려야겠죠? 그죠? 돛 내리고 또 닻도 내리고 뭐 배를 배를 메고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 네, 이 배 출항에서부터 정박까지의 과정을 순차적으로 제시하여 작품 전체를 유기적으로 연결한다. 요거 진짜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후렴구 얘부터 봅시다. 주, 두 번째 후렴구는요, 지국총 지국총 어사화인데 얘는 뭐냐면 찌그덩 찌그덩 어영차 이겁니다. 찌그덩 찌그덩 어영차. 그래서 이거 뭐냐면 찌그덩 찌그덩 어영차 이렇게 한글로 써놓으니까 너무 쉽죠. 그죠? 뭐 하는 소리예요? 노 젓는 소리죠. 그죠? 노 젓는 소리. 어사화는 뭐냐면 어영차잖아요. 그죠? 어부의 외침입니다. 그러면 이건 뜻이 있는 말이에요? 없는 말이에요? 무슨 지혜, 무슨 총에, 무슨 어, 국, 국 이런 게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이거는 그냥 한자에, 이거 한자 원래 한자로 써있거든요. 한자에 소리만 빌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한문의 뭐 한문 또는 한자의 소리를 음을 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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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한 음성 상징어예요. 음성 상징어. 뭔데요? 의성어. 그죠? 의성어. 의성어를 표현한 겁니다. 지국총, 지국총, 어사화. 됐죠? 강촌 온갖 꽃이 먼 빛이 더욱 좋다. 강촌의 온갖 꽃이 먼 빛이 더욱 좋다는 건 얘가 지금 가까이서 보고 있다, 멀리서 보고 있다? 가까이서, 아, 멀, 멀리서 보고 있다는 거죠. 먼 빛이 더욱 좋다 했으니까. 그죠? 원경이죠, 원경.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춘사 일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자, 다시. 앞개 안개 걷고 뒷매에 해 비친다. 아, 이거 아침이구나. 그죠? 아침이구나. 그리고 봄이구나. 그죠? 봄이구나. 그리고 대구법 사용됐구나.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배 띄어라, 배 띄어라. 후렴구 일의 기능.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네, 이거 서술형으로 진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후렴구 이의 기능은 뭐였죠? 찌그덩 찌그덩 어영차. 한문의 음을 빌려서 음성상징어, 의성어를 표현했다. 그럼 당연히 이건 뭔가 생동감을 주겠죠. 그죠? 작품 전체에 생동감을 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 후렴구 일은 이 수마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죠? 출항에서부터 정박까지의 과정이기 때문에 다르게 나타납니다. 근데 이거 있죠? 얘는 똑같이 나타나요. 일에서 사십까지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당연히 작품 전체에 통일감, 그죠? 통일감을 형성할 수 있죠. 통일성을 줄 수 있다. 그죠? 강촌의 온갖 꽃이, 예, 꽃을 보니까 아, 이거 봄이구나. 봄의 계절적 배경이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먼 빛이 더욱 좋다. 멀리 보이니까 더욱 좋구나. 원경을 보여주고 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 연잎에 밥 싸두고 밤찬을 한 장만 마라. 연잎에 밥 싸두고 반찬 장만하지 마. 네, 나 소박한 삶 살 거야. 소박한 음식 먹을 거야. 소박한 음식을 나타내는 사자성어가 뭐냐면 박주산채 단사표음. 네, 이게 소박한 음식이라는 뜻이고요. 지금 얘가 소박한 삶에 만족하고 있죠. 그죠? 네, 소박한 삶에 만족하는데 그런 걸 사자성어로 안분지족, 안빈낙도 이런 얘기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연잎에 밥 사두고 반찬 장만하지 말아라. 다 뜰어라, 다 뜰어라. 이거 뭐예요? 후렴구 일이죠? 그죠? 배의 출항에서부터 정박까지의 과정. 청양립은 써있노라. 녹사의 가져오냐. 자, 이 청양립은 삿갓이에요. 삿갓. 삿갓. 쓴 써있노라. 녹사의는 도롱인데요. 도롱이가 뭐냐면 여기서 비옷입니다. 자, 이거 아까 춘이었죠? 봄이었죠? 봄을 알려주는 말이 뭐였어요? 꽃이었어요. 강촌 온갖 꽃이, 먼 빛이 더욱 좋다. 근데 여기서 지금 이 하사 여름이란 말이에요. 이 여름이라는 거 알려주는 시어가 뭐냐면 청양립과 녹사의예요. 왜요? 청양립은 삿갓이고 녹사의는 비옷인데 지금 여름에는 소나기 같은 거죠. 비가 자주 와요. 네. 그래서 음, 이게 여름의 계절적 배경을 알려준다. 네, 여름의 계절적 배경 알려준다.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똑같죠? 무심한 백구는, 무심한은 고전시가에서 무심한 어쩌고 나오면요, 이거는 뭐 마음이 없다, 아니면 뭐 나쁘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욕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욕심 없는 백구는, 흰 갈매기는, 갈매기는 내가 갈매기를 쫓는 것인가, 아니면 쟤가 나를 쫓는 것인가. 그러면 이거 뭐예요? 어, 얘, 내가 가는데 쟤가 오는 것 같고, 그리고 쟤가 가는데 내가 쫓아가는 것 같아. 쟤랑 나랑 하나가 됐다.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됐다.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물아일체라고 하죠. 물아일체. 그죠? 무심한 백구는 내가 쫓는 것인가, 쟤가 나를 쫓는 것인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입니다. 네, 가을. 수국의 가을이더니, 어, 가을이란 말이 직접적으로 나왔어요. 고기마다 살쪄 있구나. 고기마다 살쪄 있는 거, 이거 뭐예요? 가을의 풍요로움이죠. 풍요로움. 풍요로움이라고 할 수도 있고 풍성함이라고도 할 수 같은 말이죠. 다 뜰어라, 다 뜰어라. 또 똑같아요. 왜요? 이니까. 그쵸? 이는 똑같이. 그러니까 봄 일과 여름 일과 가을 일 이게 다 똑같은 거 나와요. 그쵸? 이에도 다 같은 게 나오는 거죠. 이, 이. 그쵸? 그 다음에 사. 그러면 봄에, 봄 사에는 뭐가 나올까요? 춘사 사에서는 당연히 이어라, 이어라 나오겠죠. 그죠? 네. 자, 계속 볼게요. 다 뜰어라, 다 뜰어라. 만경딩파는 넓은 유리 같은 파도예요. 이 넓은 유리같이 깨끗한 파도에 슬카지 용여하자. 슬카지는 실컷, 실컷 용여하자. 놀아보자. 네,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인간을 돌아보니 뭐도록 더욱 좋다. 이때 인간은 뭡니까? 사람 아니에요. 이거는 속세, 인간 세상, 속세를 나타내죠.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당연히 마이너스죠. 그죠? 인간을 돌아보니 뭐도록 더욱 좋다. 멀수록 더욱 좋다 했으니까, 아, 이거는 자연과의 뭐 거리감, 단절감 이런 거를 나타내는구나. 근데 자, 이, 자연과 아니죠. 속세와의 거리감과 단절감을 지향하는 거야. 지향이 뭐예요? 원한다고요. 그죠? 내가, 나는 속세 싫어. 그래서 속세와의 자, 어, 거리감과 단절감을 지향한다. 자, 여기서의 또 특징이 하나 나옵니다. 뭐냐면, 수국, 이거 물이잖아요. 물가예요. 물가에 가을이더니. 그럼 물가는 자연이니까 플러스죠. 만경딩파, 이것도 어때요? 물가니까 플러스죠. 그죠? 네, 근데 자연은 플러스인데, 인간, 속세는 어땠어요? 속세는 마이너스였죠. 그죠? 이 마이너스였어요. 그럼 자연과 인간을 뭐해요? 뭐해요? 대조해요. 그럼 문제 뭐라고 나올 수 있어요? 대립적 시어를 사용하여, 대조적 시어를 사용하여, 이런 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자연과 인간을 대조했다, 이거 나올 수 있고, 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뭐 공간의 상징적 의미를 대비하여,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겠죠. 뭐 대비, 대조, 그쵸? 이런 얘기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대조가 나타난다는 거, 인간을 돌아보니 뭐도록 더욱, 더욱 좋다. 동사 사입니다. 간밤에 눈 갠 후에, 아, 겨울이란 거 어떻게 하는구나. 눈, 그쵸? 눈 알 수 있구나. 그 다음에 눈 갠 후에 경물이 달랐구나. 그러니까 온갖 사물이 달라 보여. 왜요? 눈에 덮였으니까. 그죠? 눈 덮인 모습을 보여줘요. 눈에 덮였어요. 그죠? 네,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라, 이어라가 무슨 뜻이라고요? 노져라, 노져라. 그죠? 노져라, 노져라. 앞에는 만경유리. 만경유리란 건 만경이란 건 엄청 넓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음, 앞에는 만경유리, 넓은 유리 같은 물가, 뭐 바다? 네, 바다. 그 다음에 뒤에는 천처복산, 뒤에는 천겹의 옥으로 된 산. 그럼 보세요. 이 앞에는 넓은 유리 같은 바다가 있고요. 뒤에는 천겹의 옥으로 된 산이 있어요. 근데 왜 산이 옥으로 돼 있어요? 옥 무슨 색이에요? 하얀색. 그죠? 하얀색. 그러면 이건 천처복산, 이것도 눈 덮인 산을 나타내는구나. 그러면 이 눈도 겨, 겨울이라는 거 알려줬는데 천처복산, 이것도 눈 덮인 산이니까, 그쵸? 겨울이라는 거 알려주겠구나. 정리하시면 됩니다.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똑같고요. 선계인가 불계인가, 이거 신선사진 세계인가, 어? 이거 불, 불교에서 말하는 이상 극락세계인가, 인간 세계가 아니로다. 이건 진짜 인간 속세가 아닌 것 같아. 너무 아름다워. 그쵸? 그래서 이거는 자연의 탈속적인, 이 눈 덮인 산의 탈속적 아름다움을 보여준다. 탈속적이 뭐예요? 속세에서 벗어났다는 거죠. 속세에서 벗어난 듯한 너무 아름답다라는 이야기. 됐죠? 그래서 이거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어부사시사가 사십 수의 연시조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후렴구가 두 개씩 나타난다는 거, 그리고 후렴구 일과 후렴구 이의 특징 잘, 그죠? 잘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각 계절에서 어떤 말이 계절감을 나타내주는지 이런 것 정리하시고요. 네, 그리고 표현상의 특징 정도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부사시사는요. 어부사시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다른 시가 더 중요해요. <laughs> 이런 시조가 나오면 어, 이 사람의 다른 시조 아니면 자연 친화를 나타내는 다른 시조 이걸 비교하는 문제 또는 같은 정서를 찾는 문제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시조들도 좀 봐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뭐 교과서나 문제를 풀다가 문제를 풀다가 문제에 나오는 어떤 그런 외부 지문들 있죠? 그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정리해 두도록 합시다. 다른 시조들이요. 다른 시조도 꼭 정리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어부사시든 사든 여기까지 됐죠? 되게 쉽죠? 네, 여러분 열공합시다. 안녕.